안녕하세요, 전이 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고르기만 해도 십 연승 이상 하는 증강체가 있다? 오늘 소개해드릴 증강체는 곱빼기입니다. 이 코스트 이성 챔피언 두 개를 주는 증강체인데요. 좋은 게 뜨면 트럭, 안 좋은 게 떠도 십 골드를 받기 때문에 low risk high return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챔피언이 뜰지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그랜드마스터 마스터 랭크 함께 보시면서 알려드립니다. 게임 바로 시작합니다. 출발! 콸콸콸! 코르키! 세나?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루시안? 잠깐만. 이러면 마공 쪽으로 이거 있으면은 뭐 탈론 쪽도 괜찮은데 곱빼기 가자. 아래곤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썸네일. 루시안 올리고 다음 턴에 갱플? <laughs> 아, 탈론 두 나올 수도 둘 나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 곱빼기 괜찮네. 일단은 일 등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아, 순방에 다가갔구나 이 정도의 탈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잘 붙었는데 reroll 탈론을 한다는 것 자체는 어차피 이걸로 굴려야 되기 때문에 난 reroll 탈론까지는 안 생각하고 up을 할게요 일단. 이러면 오렙 상자 한번 더 볼 수 있어서 굴릴 수 있고요. 세나. 아, 종합 트롤 세우스 안녕하세요. 더 세게 때리자. 블루루시아는 일단은 약간 그 치트키 느낌이 있으니까 빵빵 이렇게 크게 때려놓으면은 사람들이 이십오 골 나이스. 이거, 이거 갱플로 돈 수급한 것도 크고. 와, 갱플 이성인데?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삼 기팀 나오면 갱플 덱도 생각해본다? 레나타 쪽도 아직 볼 수 있고, 루나는 일단 안 넣고요. 십일을 넣으면은 사마공이 되긴 하는데 십일은 요즘에 안 집는 게 마음에 더 안정이 됩니다. 곱빼기 삭제해야 할 듯? 너무 사기인데? 응처가 나중에 카직스를 가든 돈 좋아요. 일단 난동 카직스는 레나타도 없다. 근데 애쉬가 되게 많네 여기. 큰일이다 여러분들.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템이 약간 산으로 가긴 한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레나타 할 때 저거 화공 하나 있으면 좋겠네. 난동 기반에 이렐이나 뭐 바이, 아니면 바이 캐리로 쓰거나 이렐이나 레나타 쪽으로 해서 실리콘을 빨리 찾으면 뭐 되겠지. 일단은 구 연승 가져가는 곱빼기 운영법. 그랜드 마스터 랭크에서도 사기는 통하고요. 카직스 나왔지만 인피 나왔네. 이러면 지팡이가 없으니까 그냥 저거 가자. 탈론 가자. 아예 카직스 가자.
어디 두들겨 볼까?
다음 턴에 업을 하고 돌려볼게요. 저도 저도 다음 턴에 하자. 다음 턴. 깨룽님 안녕하세요. 이게 연승이 안 깨시네. 이거 하나 수온 주고 싶긴 한데 수온 루난 갈까? 카직스 루난 좀 별로긴 한데 방템 없이. 아니 블루를 주고 방템을 줄까? 졌네. 근데 이거 이거 못 잡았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한계? 그게 뭔데?
난 역을 바꿀 수 있어.
코난님 방송 보고 그랜드마스터 왔습니다.
어디 두들겨 볼까?
아 그러세요?
전 이제 블리자드로 당구.
나이스. 좋았습니다. 아 수온 안 나오겠지? 아 러프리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졌네요. 근데 이기겠다. 아씨. 코난의 불꽃에 백전을 해줬어요. 으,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더 세진 건 맞는데, 그죠? 더 세진 건 맞는데 돌변이랑 화공이 하나 못 들어가서. <laughs> 아니야 용병 저 별로 안 터졌어요. 별로 안 터졌어. 이거 빼고 카이사 넣었어야 된다. 미안해요. 이거 이거 이거까지 했으면 완벽했는데. 아 이거 이거는 막자긴 한데 근데 요 조합을 생각하긴 한 거거든요.
당신을 보호하겠어.
렙업을 빨리 한 그 이점을 가져가야 돼서 돌렸는데 카직스가 수은 좀 중요하던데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저 레나타 공속 저하도 받고. 근데 좀 템포 올리려고 넣었는데 좀 아쉽네. 뿅! 난 다 돌릴 거야. 근데 여기서 돈 더 안 모아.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나 구렙 안 봐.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이러면은 좀 돌리기 애매한, 아, 실, 저, 또 하자. 난 돌릴 거야. 난 더 돌려. 돈을 바닥까지 쓰는 사람이야. 쓰지 말걸. 쓰지 말걸. 구렙 갈걸. 얘네 붙이고 가고 싶었거든요. 아, 레벨업 같은 거 나올 수 있었나? 아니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름의 판단한 거야. 맞아요. 저 뒤집개로 돌면 뺄 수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나도 생각을 했는데 저분이 넬름 먹어가지고 서런토끼님이 선택권이 없었어. 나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아! 보석연꽃? 이거 먹을까요? 이거 좋아요? 깨룽님은 이거? 나는 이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 또 치명타 올라가서 얘 복원도 터지고 얘 치명타도 올라가니까 좋아요. 이거 나날보단 이게 나았겠다, 그죠? 왜냐면 얘도 강해지면서 얘도 강해지니까. 이게 맞네? 오, 또 이거 실력이 하나 늘었다. 배우, 배웁니다. 또 배웠습니다. <laughs> 일라오이드를 삼 번 한 거 아닌 것 같아. 나는 이거가 치명타 확률 증가하는 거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얘, 얘들만 증가시킨다고 봤는데 뭐 생각해보면 얘도 오르고 얘도 오르고 얘도 오르고 다 오르긴 하지만 얘도 치명타 피해 오르니까, 그죠? 골드? 이거는 뒤집개로 뺏었으면 더 좋았겠다, 그죠? 이거 조합, 이거 뒤집개 활용 좀 아쉬웠네, 그죠? 이거 저거 복원 보성여권 나왔으니까. 아, 바이 붙으면 얼싱. 음, 저는 무지성으로 넣어버렸네. 치감이 없어서 이거 못 잡나? 삼사교라서. 딴 거부터 다 잡고 다 잡으면 돼. 크게 안 지면 돼. 어? 아, 가엔 이겼나? 이거 공속 저하 시켜가지고 마나 약탈, 평타, 마나 약탈, 집행자 녀석.
트위치를 먼저 쳐야 되는데 신지드보다. 루난이긴 하지만 까비다 까비다. 쳤다. 아우 전율. 경량급의 전율. 모렐로가 삼성이가 모렐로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질리언 궁 에반데. 와, 루난으로 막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피읍이 환상의 축복을 하고 있네. 레나타 위치가 좋진 않았네, 그죠? 카직스 센데 근데 여러분들? 우와, 카직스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내 두 번 뒤집혔다. 까비. 레나타도 꾸준히 하고 있고 괜찮죠? 이거 이거 탈 이거 one man carry가 안 되더라고. 이거 봐. 레나타도 괜찮죠? 대천사 너프하니까. 보성이었고 스노우볼. 이덱 이덱 근데 어떻게 생각해? 이덱 나, 나는 되게 하기 힘들던데 이분 되게 잘했다, 그죠? 서론 토끼님. 구인수가 있으면 정말. 서풍은 피했고요. 나 오른쪽부터 처리한다는 마인드 좋고. 후두둑. 다크 나이스고 모르가나만 안 치면 좋겠는데 후두둑 날아갈 수 있지? 후두둑. 바이 브라움 잡고 레나타 대천사 쌓고 있고요. 푸두둑. 루난으로 때리고 있습니다. 루난 피읍. 푸두둑. 푸두둑. 전, 적긴 졌는데 푸두둑을 아 많이 잡았습니다. 그래도 레나타 카이사. 아 낭콩씨님 이 개월 감사합니다. 나이스 콸콸콸 고마워요. 나쁘지 않아요 유치. 모래 붙여놨고 근데 여기 value가 엄청 높네. 팔 렙인데 오 코 이상이 두 개긴 해요. 레나타가 모래 묻히긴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바꿨네 저기서. 뭐야? 이렐리아에서 저걸 바꾼 것 같은데 그죠? 이렐리아에서 바꿨네요. 아 삼성작 하세요. 그래서 요즘에 뿅! 까울! 그 아까 거기 이렐리아에서 바꿨, 아 이거 대천사 뭐야? 이렐리아 그 뭐 인피 저거에서 마, 마나잔에서 이거 이 둘로 갈라줬어요. 돈을 다 쓰는 것도 실력이라고 보면은 돈 다 썼고 실력 올라가고
함수 앞에서 까불다간
탐칸치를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호신. 그냥 이거 추방자 안 받는 거 어때? 에코만 주고. 요것도 묘수거든요. 어차피 실코는 저 살리는 게 또 중요하니까. 어차피 자리 남, 아, 애매하겠다. 제리, 모렐 제리. 모렐이 또 제리가, 제리가 모렐 셔틀도 잘 되더라고. 레나타 살렸죠, 한번? 이러면 이길만 해요. 평타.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어, 곱빼기 지금 좋았네. 배치는 좋지만 어차피 이거 안 좋다. 오히려 스턴 맞아버리네. 카직스는 근데 오히려 뭐야, 두 번 걸리는 게 어딨어. 배치 개구렸네. 와, 소진대천사라서 두 번 걸렸다 스턴이. 이건 실수다. 하지만 카이사 복원 터지거든요. 아, 이거 카지, 카이사, 카직스만 살아있어서 보낼 수 있었네.
내 차례다.
자크 대신 삼켄치. 근데 화, 아, 화공을 못 받으니까 그것도 좋았겠네. 그죠? 떴다. 아, 탐켄치 서는 게 더 나았겠다. 탐켄치가 맞았네. 자크 대신 맞네. 오케이, 확인. 쏘리 쏘리 미안해요. 나이스 나이스 받았죠? 실코 버프 받은 카직스 죽어요. 이제 이제 나머지가 해줘야 돼. 아, 후둥 날아가서 죽었고. 후라호! 이게 카이사. 허, 마지막에 또 살려가지고 이게 카이사 실코? 어, 자크 대신 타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요. 생각 못했네. 도전자가 지금 있냐? 도전자 없지 않아요 저? 그럼 먹어. 근데 이거 이거 신지드 만날 차례 일단 자크 쓰고 실코 받는 건 괜찮아요. 마나
에, 한번 뛰어볼까?
평타 많이 치면 궁 많아진다고? 아, 그니까 얘, 얘가 죽으면 안 된다고? 근데 이거 받는 거랑 버프 주는 거랑 상관이 없어요. 이게 뭐냐면 얘가 버프를 준다고 해서 얘한테 궁 쓰는 게 아니에요. 궁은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애한테 쓰는 거예요. 살려. 그니까 얘 실코 앞에 둔다고 해서 실코가 카이사한테 궁, 그 버프 주는 게 아니고 버프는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애한테 주는 거예요. 좀 헷갈리긴 해. 헷갈릴 만한 여지가 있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안 줄 거야.
기분 나빠?
일단 먹을 순 있거든요. 얘 뜬 건 어쩔 수 없다. 까비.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었는데. 아, 이거 일, 일 인궁은 뭐야? 먹었죠 일단. 아, 카직스 배치가 너무 안 좋았네. 근데 탐켄치 배치는 좋았거든요. 모르가나 먹었어. 애쉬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가엔으로 한번 빼죠. 어그로. 카이사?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카이사. <laughs> 카이사 실코가 사기네. 아, 아니면 여러분들 카직스를 갈아주고 인피를 얘줄까? 아니야, 더블 캐리. 그러면은 배치를 카삼각이 나오긴 하는데.
마음은 편하게.
진수성찬이구나.
아, 이거 탐켄치도 바꿔야 되는데. 아, 추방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런 팁 좋아요. 일단 안 뜨긴 했어. 아, 카이사 떴네. 이게 카이사가 뜨네. 와, 네 번데? 이분의 일이었는데. 아, 추방자 생각하지 말걸. 탐켄치 꺼졌고 <laughs> 라고 하자. 그러네. 미안해 미안해요. 심장이 몇 개지? 일단은 다 살긴 했는데 얘가 왜 막고 있냐? 돌변 싫고. 본인이 돌연변이가 되는 걸 택했어. 아, 이거 카직스 이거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빠른 발에 빠른 쪽.
아, 이러면 여기 되면 둘 다 뜨네. 근데 카이사만 안 뜨면 돼. 바위 띄우네 자꾸. 이번에 모르가나 먹을 수 있어요. 먹었고. 이거 배치 잘했는데 지금 어쩔 수 없어. 근데 와, 카이사 근데 죽어버리네 자꾸. 카이사가 자꾸 왜 죽는 거지? 육저격이라 말도 안 되게 센가봐요. 카이사가 자꾸 죽어버리네. 이거 어쩔 수 없다, 그죠? 이런 식으로 곱빼기로 트럭 몬 다음에 이 등까지 바라보는 운영법 아주 좋았습니다. 곱빼기이기 때문에 이 등이 아닐까요? 곱빼기 하세요. 네.